제가 토론한 문제로는 AI랑 로봇이 인간을 대신해서 진료와 수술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로 찬반을 나누었는데요. 저는 찬성을 합니다. 그 주장으로는 AI가 이미지 비교 분석으로 그 질병 진단을 가능하게 하는 것인데요. AI가 CT나 MRI 또는 엑스레이 등으로 의료 이미지를 그 의료 이미지에 대한 차이나 그 패턴을 분석해서 질병을 조기 진단하고 발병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네, 반대 측인데요. 주장으로는 AI와 로봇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해 의료 현장에서 인간을 완전히 대체할 수 없다입니다. 이거에 대한 근거로는 유연한 대체 능력 부족이 있는데요. 수술 중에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의사는 경험과 직관을 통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나 로봇은 사전에 프로그래밍 된 걸로만 움직이기에 적절하게 대처하기 힘듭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제 이 의학 계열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두 번째 친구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AI가 의료를 대체하게 된다면 프로그래밍 된 대로 작동하게 되어서 창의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요. 그 요즘 나오는 경우에는 마치 AI 그림처럼 여러 가지 사례를 조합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AI의 경우에는 의사보다 좀 더 창의적인 방안으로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그 의견에 동의는 하지만 제 입장에서 말해보자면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 아니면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미래로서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이제 의학 교수 지도이신 최근영 창의융합연구소장 한국사이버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오셔서 피드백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요번 이야기식 독서 토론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서로 친구들하고 또는 선후배지간에 소통을 하는 시간이 너무 유익했다. 그리고 독서가 오늘 되게 중요하다는 인식을 하게 됐다는 것에 저는 감동을 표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진로 분야에서 꼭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학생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